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루닛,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던 가운데 드디어 이 저점들 확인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여러분들이 루닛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게 되었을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8시 반부터 매일같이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스윙 종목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대성에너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18% 넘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시다면 이 부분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이 루닛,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의료용 AI, 이 의료 AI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 주가가 눌린 이후에 반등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당연히 이 루닛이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됩니다. 최근에도 계속해서 이 인구 감소로 인해서 앞으로도 이 의료 인구에 대한 수가 모자라질 수밖에 없고요. 이 한 명의 의료인당 부담해야 될 환자 수가 급속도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정과제로 이 의료 AI에 대한 핵심적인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일 뿐만 아니라 이번 7월 달까지 핵심적인 재료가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7월 달 재료 발표를 토대로 주가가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할 거기 때문에 이 9만원 가격대를 뚫어줄 수 있을지 없을지를 그 당시 시장 분위기와 수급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과정 속에서도 계속해서 반등을 할 때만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에 지금 이 저점 라인 5만원대도 보시게 된다면 전 고점, 주가가 반등할 당시에 이렇게 고점대를 만들고 강한 저항을 받았던 5만원 의미 있는 지지선까지 내려온 이후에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이번 7월 핵심적인 재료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지금 이 주가가 눌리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들어왔던 이 거래 대금들 매집이 완료되고 난 이후이기 때문에 수급이 조금만 들어오게 되더라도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차트를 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제가 이 루닛에 대해서 핵심적인 7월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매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여러분들과 8시 반부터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루닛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새로운 이슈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이 정해진 7월까지의 일정들 변경되지 않은 채로 계속 유지되고 있는지 모두 함께 확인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루닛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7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정들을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이 루닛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대성에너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보내드렸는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6월 4일자 장전인 8시 36분에 문자 주셨던 292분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다는 거죠. 이렇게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렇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손절가가 깨지면 손절을 하시면 되시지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 들어오셔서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은 대성에너지, 어제부터 큰 재료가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시가 매수 이후에 오늘 장중에 28%까지 올라가 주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대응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눌림 구간에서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재료가 HBM이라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해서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유리기판 사업에 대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해서 국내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본격적으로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 전 고점까지 최소 50% 이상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